오늘 성만찬과 세례식이 있었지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죽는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예수님 앞에 죽습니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뭐 세상의 인본주의로 살았던 거, 세상 중심으로 살았던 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세례 받을 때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성만찬 하셨잖아요. 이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를 먹는 거예요. 예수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저 떡과 포도주를 통하여서 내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건 바로 뭐냐? 예수의 이름으로 죽는 사람들은 성만찬을 통하여서 뭐 한다는 거예요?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이제 심벌이 그거죠. 기독교의 심벌은 살고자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예요? 죽고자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성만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기독교의 이 멋진 심벌이 세례와 성만찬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 성만찬을 받으셨는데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깊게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많은 가진 사람도 있겠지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러한 물질적인 거, 부 엄청나게 가졌지만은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세요. 그렇게 좋은 집에 사는데 뭐 서울에 가면은 펜트하우스가 뭐 한 350억짜리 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상상하지 못할 그런 집이잖아요. 근데 그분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은 차를 뭐 20억, 30억짜리 차를 타고 다녀요. 물어보는 거예요. 행복하십니까? 네. 물론 그들이 행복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지만은 그런 행복이 오래 가느냐? 아니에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자동차, 좋은 집에 있어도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은 여러분 행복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또 갈증이 와요. 허무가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요, 안 가져도, 여러분들이 누리지 못했어도 우리 신앙인들은 예수를 믿잖아요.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뭐냐? 일치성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 내가 영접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나 혼자의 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게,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은 지금 여러분이 여러분 옆에 예수님이 계시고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 이게 신앙인들이에요. 그러면 그 예수는 어떤 분이시냐? 그 예수가 내 속에 들어오고 예수님이 옆에 계시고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데 그 예수님은 누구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수가 누구냐? 예수는 누구라는 거예요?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못 가졌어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못 누려도 행복합니다. 내일 죽는 일이 있어도 행복합니다. 내일 죽을 병이 있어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이들은 소망을 갖고 기쁨을 갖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는 뭐냐? 예수는 기쁨이다. 예수는 소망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수많은 성탄절 보내셨죠? 내가 예수 믿은 지 20년 됐으면 20번 여러분들이 성탄절을 보내게 된 거예요. 내가 예수 믿은 지 10년 됐습니다 하면은 10번의 성탄절을 보내게 된 것이고, 나는 모태신앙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십 년 성탄절을 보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탄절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한 단어를 여러분들이 캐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히브리 기자가 이 단어를 캐낸 거예요. 예수는 누구냐? 이 단어를 캤는데 예수는 예수로만 생각하지 아니하고 히브리 기자는 예수를 뭐를 캐내게 되느냐? 예수는 누구냐? 광채입니다. 그런 거예요. 광채다, 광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2023년도 이 성탄절에는 여러분들이 예수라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뜻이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붙잡을 줄 알아야 돼요? 예수는 뭐다? 광채다, 광채다. 이걸 붙잡으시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로마의 황제가 칙령이 떨어졌어요. 그 칙령이 바로 뭐냐면요, 모든 로마에 속해 있는 이 사람들은 다 고향에 돌아가 가지고 호구조사, 인구조사를 하여라, 이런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이런 명령이 황제를 통하여, 아구스도라고 하는 이 황제를 통하여서 그 명령이 떨어졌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때 당시에 명령이 떨어졌을 때 이때 당시에 여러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임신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요셉이 여러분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의 고향이 어디냐면요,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 그래도 여러분 그 명령이 떨어졌으니까 어디로 가는 거예요? 고향에 가서 인구조사, 호구조사를 하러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144km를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44km를 내려가가지고 베들레헴 땅에서 누가 오신 거예요? 베들레헴 땅에서 예수님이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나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것이 우연일까요? 우연이 아니에요. 이미 미가라는 선지자가 931년 전에 베들레헴 땅에서 유다 족속을 다스리고 만민을 다스릴 사람이 나오게 될 것이라고 이미 미가라는 선지자가 931년 전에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의 말씀이 어쩌면 장소까지, 여러분 그것이 딱 떨어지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성경은 필연입니다. 우리 인생이 여러분 어떻게 돌아가느냐면요, 성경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예수가 누구냐? 예수가 누굴까요? 예수가 누굴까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예수, 예수, 예수 이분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누구냐? 빌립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2장 6절 8절 말씀 보세요. 예수가 누군가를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예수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는 이 예수를 누구라고 해요? 예수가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정정당당하게 빌립보서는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느냐? 바울이 빌립보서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 너희들이 믿는 예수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걸 좀 여러분들이 헛갈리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할 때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영으로 만질 수 없어요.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계셔요. 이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여기 마이크가 있는 것처럼 직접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나와 함께하는 요 하나님을 뭐라고 하냐? 보이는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래서 신약 복음서에는 다 그때 당시 사람들이 만났잖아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다 하나님과 만났잖아요. 이야기했잖아요. 그 볼 수 있는 하나님이 누구냐? 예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겨울 되면 가장 먹고 싶은 것이 뭐냐면 붕어빵이에요. 붕어빵. 가끔 생각이 나요. 근데 붕어빵 옛날에는 많은 곳에서 팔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많은 곳에도 안 팔더라고요. 왜? 붕어빵 값이 올라가서 이게 소비자들이 잘 안 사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뭐 1,000원만 주면 한 5마리 붕어빵 주는데 지금은 1,000원 주면은 뭐 한 마리나 두 마리 줄까? 뭐 어떤 때는 막 2,000원 줘야 막 붕어빵 3마리 뭐 이렇게 이제 붕어빵을 팔게 되는데, 여러분 붕어빵이 뭐예요? 그대로 찍어낸다는 것이 붕어빵 아닙니까? 붕어빵 아닙니까? 어떤 때는 여러분 자식을 낳으면 동네 사람이 그러는 거야. 야, 쟤는 붕어빵이야, 붕어빵이야. 누구하고? 지 아버지하고 붕어빵이야, 지 엄마하고 붕어빵이야. 여러분 이런 소리를 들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붕어빵 맞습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의 그대로 갖고 계신 붕어빵이라고 하는 것을 누가 캐냈냐면 히브리 기자가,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히브리서라는 이 기자는, 히브리서라는 이 말씀은 누가 썼는가를 아직도 못 찾아요. 그냥 작자 미상이에요. 그냥 누가 썼을 것이다 추측은 되지만은 정확하게 몰라요. 그런데 이 히브리 기자가 여러분 오늘날로 말하면 이렇게 이제 성탄절에, 여러분 성탄절에 히브리 기자가 예수만 알고 있었잖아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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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탄생, 예수님이 마구간, 예수님이 동정녀, 예수 탄생, 뭐 예수만, 예수만, 예수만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히브리 기자가 성탄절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을 다른 언어로 바꿔버린 거예요. 아, 그 예수님은 예수라는 이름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광채라는 이름도 들어있네. 광채, 광채, 광채. 그것이 뭐냐? 오늘 본문 말씀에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긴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읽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 말씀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그의 본체의 형상이라. 여기까지만. 이게 히브리 기자가 예수님이 누구냐 이제 누가 물어봤던지 자기 신앙의 고백을 써놓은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냐? 모든 세계를 만드신 분입니다. 창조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또 예수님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아니면 자기 고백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광채이신데 그 광채를 그대로 이어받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광채입니다. 하나님의 붕어빵입니다. 하나님의 붕어빵 광채를 그대로 빛을 발하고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 기자가 여기다가 이제 그렇게 써놓은 거예요. 여러분, 이걸 발견한 거예요. 저는 이번 2023년도 여러분 성탄절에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수님 하면 마구간, 예수님 하면 십자가, 예수님 하면 초라하시고 낮고 천하시고, 물론 이런 것이 다 예수님의 이니셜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히브리 기자가 발견한 것처럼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광채십니다. 이걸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이번 성탄절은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광채입니다. 광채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히브리 기자가 캐낸 것처럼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히브리 기자의 마음으로 예수님은 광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광채이십니다. 광채이십니다. 이걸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빌립이라는 제자가 예수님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네가 지금 하나님을 보고 있다. 그게 어디예요? 요한복음 14장 8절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 9절 시작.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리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이면서 하나님의 붕어빵이다. 내가 붕어빵이야, 붕어빵. 빌립에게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당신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히브리 기자는 이 예수를 뭐라고 하는 겁니까? 광채시여, 광채야, 광채, 광채. 여러분, 하나님이면서 광채라는 거예요. 누가? 성탄절의 주인공인 이 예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갖기만 하면은 그냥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뭐라 할까요? 조금 이렇게 밑에다 논다고 하면은 하나님이요 광채십니다 라고 하면은요, 내가 믿었던 예수님이 좀 올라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예수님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면서 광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면서 광채이신 그분이 여러분 어디에 오셨다는 거예요? 마구간에 오셨다는 겁니다. 참, 이 마구간, 저는 시골 출신이기 때문에 뭐 시골은 집집마다 옛날에는 다 소 한 마리씩은 다 키웠어요. 종자로 키우는 거예요. 종자. 다 키웠어요. 저희 집도 소를 키웠습니다. 근데 이 소 외양간이라고 하는데, 소 외양간은 말 그대로요, 소들이 먹고 자는 곳이에요. 먹고 자는 곳. 겨울 되면은 거기서 집을 깔아줘요. 집. 뜨뜻하게 하기 위해서 집을 깔아줘요. 그러면 그걸 먹다가 또 자다가 그러는데, 또 여러분 우리는 사람은 구별이 되잖아요. 집 방하고 화장실하고 구별하지만은 이 소들은 화장실인지 방인지를 구별을 못해요. 그냥 거기다가 오줌 싸고 거기다가 똥 싸고 또 저녁이 되면 그걸 똥 싸고 위에서 이제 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이게 소 생각하면은요, 다 엉덩이 쪽에 여러분 그 똥이 그 말라가지고 덕지덕지 마른 것이 그 몸에 붙이고 다녔습니다. 그냥 이 어렸을 때 소는 지금의 소야 이제 깨끗하지만은 옛날에는 다 그랬어요. 다 그랬어요. 다 덕지덕지 붙이고 다닙니다. 마구간이요, 뭐예요? 마구간. 거기에요, 거기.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 집이 아니라 마구간, 가장 더러운 거, 가장 냄새나는 거, 여러분 똥이 있고 오줌 냄새가 나는 말들이 살고 먹고 자고 하는 그 속에 누가 오신 거냐? 하나님이 오신 것이고 광채가 그곳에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광채가 내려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마구간은 누가 오신 것이에요? 광채 되신 하나님이 직접 육신의 몸을 가지고 내려온 곳이 어디냐? 여러분 그 마구간이에요. 마구간이에요. 마구간. 그럼 이 광채가 뭐냐를 이제 알아야 돼요. 히브리 기자가 발견한 이 광채 예수, 광채 하나님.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 광채를 발견하시고 광채를 붙잡으시고 광채 예수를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성경에 여러 곳에 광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말씀하고 있죠. 대표적인 말씀이 말라기 4장 2절 말씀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처럼 뛰리라. 여기서 광채는 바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말라기는 치료한다는 겁니다. 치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굽니까? 광채입니다. 그 광채가 여러분 몸속에 들어오면은 여러분 개혁을 시킨다는 겁니다. 전인격적으로 다 뒤집어버린, 완전히 치료해버린다. 완전히 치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는 여러분 광채 되신 예수님 만나서 치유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잘 보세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광채를 가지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언어로 말하면은요, 최고로 거룩하고 최고로 깨끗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점도 흠도 티도 죄도 찾을 수 없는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이 광채로 역사하는데 여러분 몸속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몸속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속에 들어가지고 여러분 다 우리 핏줄기가 뭐 16만 킬로라고 하잖아요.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핏줄기가 16만 킬로인데 이 16만 킬로를 그 여러분 광채 되신 예수님이 도르셔서 완전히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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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거예요. 막 치유가 나가는 것입니다. 치유가 나가는 거예요. 잘 보세요. 거룩하신 하나님, 광채 되신 하나님이 우리 몸속에 오려면은 여러분 우리 몸속에 오고 싶어도 못 오는 거예요. 왜? 너무 더러워서. 그래서 우리 신앙의 그 본질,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여러분 회개기도예요. 회개기도는 여러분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통로를 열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광채가 내 몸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날마다 회개기도하면 여러분 광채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치료하는 광선을 막 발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처럼 막 뛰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몸이 아픕니까? 정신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고침받기를 원하십니까? 고쳐주세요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회개기도해야 돼요. 회개기도. 길을 열어놓는 거예요. 길을 싹 깨끗하게 내 마음을 여러분 다 비워놓고 길을 열어놓으면은 그 길을 통하여 누가 내려오시느냐? 광채 되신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처럼 뛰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했지만은 이사야서 53장 여러분 53장 5절 말씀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는다는 겁니다. 나음을 얻는, 그분의 광채가 여러분의 몸속에 들어와서 여러분 전 인격적으로 완전히 역사가 일어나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뒤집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뒤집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마태복음 기자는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임마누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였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임마누엘이 들어오면 끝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몸에 들어오면 끝이에요. 광채가 여러분 몸에 역사하면 끝이에요. 안 되는 것 없어요. 못 되는 것 없어요. 모든 걸 다 이루시는 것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구약에는 전쟁의 역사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는 전쟁에 나가면 조건 자체가 질 수밖에 없어요. 숫자도 안 먹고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나가기만 하면 이기네요, 여러분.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기록하느냐? 기이한 도우심으로 이겼다. 이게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내 실력으로는 안 되지만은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 몸속에 들어오면 여러분이 여러분 역사가 뒤집어지고 여러분의 여러분 개혁이 일어나게 되고 안 되는 것이 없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학생들도 우리 같이 예배 드리고 있지만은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영접하면은 이 엄청난 문제의 이 세상 속을 여러분들이 뚫고 나가고 리더자가 될 수 있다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세상의 공부가 여러분을 리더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광채가 여러분들을 리더자로 만들어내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광채를 붙잡는 거예요. 광채. 광채가 들어오면은 역사가 일어난다. 치료의 역사가 일어난다. 변혁이 일어난다. 전인격적으로 뒤집어낸다. 안 되는 사람이 되게 만들고, 여러분 매일 세상에서 꼴찌하던 인생이 1등 가게 만들고, 여러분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데 광채가 내 안에 들어오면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인정하게 만들고 여러분을 불러가게 만들고, 이것이 여러분 광채의 역사예요. 광채의 역사예요. 그래서 2023년도 이 성탄절은 히브리 기자가 발견한 것처럼 광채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발견하시고 이걸 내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광채 대신 예수님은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에 들어오려고도 안 들어가져요. 안 들어가죠. 왜? 길이 없어요. 길을 여는 것이 뭐다? 회개기도다. 회개기도다. 회개기도하는 것은 바로 뭐냐? 내 몸을 깨끗하게 비워내는 거예요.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깨끗한 길을 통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려오는 거예요. 깨끗한 길을 통하여 거룩하신 광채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내려와서 여러분의 몸을 뒤집어내는 거예요. 생각에 들어가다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 사는 역사가 나타나고, 안 되는 사람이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용기를 가지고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 광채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 꼭, 이제 내일이 성탄절이잖아요. 오늘 이 밤부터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내일까지라도 여러분 광채 되신 예수님, 광채 되신 예수님 오시옵소서, 이런 소망을 가지시고 내일 성탄절을 맞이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